이야, 3년 반, 거의 4년째 돼서 4년 돼가네요. 영종도 와서 오늘 처음 알아낸 선녀바위 유원지. 이야, 이렇게 아름다운 또, 작은, 아담하고도 작은 해변이 이렇게 있는 걸 오늘 알았어요. 와. 오히려 편리하고 또 바로 이렇게 해변이 가깝고 우리 믿음이에요. 파도도 치는 해변이에요. 동해안이 부럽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변이 바로 이렇게 해변, 우리 음식점 여기인데 음식점 바로 여기 앞에, 예, 여기 할머니 계시 보이죠? 할머니 앉아있지. 야, 너무 좋아 진짜. 이렇게 진짜 가족 같은 해변 여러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십시오. 영종도 선녀바위 유원지였습니다. <laughs>